자, 잡는 수 안 되죠. 자, 변에 그 마가 뜹니다. 상이 아니에요. 그 마하고 그 상은 차이점인데, 자, 포장군의 변수가 생기죠. 그 상이 그 뜬다면은, 자, 상대가 일단 고심되는 순간, 자, 잡을까? 아니면은 장군 먼저 치고 잡을까? 그렇지. 차가 피하는 게 결론이 그 맞고요. 자, 이제 그 지금은 어떨까요? 그 마가, 그 중앙 마가 떴는데 상이 뜨면서, 자, 상대차가 일단 그렇지, 맞아요. 자삼줄 벗어나면은 졸이 잡히고 상이 걸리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나서 면포에 그 느낌적인 한 수죠. 그 여기 차죠. 자, 상대 5선 졸을 건다면은 그 아마, 자, 이거 한 수 고심이 좀 쓸 거예요. 그 아닌가? 그 졸과 병의 교환. 자, 그럼 간단할까? 자, 이수요. 글쎄, 이거 한 수. 자, 이수가 그 가능할까? 여기 상도 변으로 뜬다. 졸을 그 잡고 잡으면은 포마타가 가능하니? 어? 대차요? 지금 대차는 일단 기본적으로 조리 하나 손해죠. 예, 그 손해죠. 아, 그리고 그 잡는다. 병을 이렇게 밀고 둔다면은 지금은, 자, 포는요? 자, 상이 포를 그 잡으니 잡을 수 없죠. 자, 아낌없이 여기 병까지 올릴까 하는데, 자, 다음 수가 그 저는 일단 포가 되는데, 고동포에 그 여기 차가 빠지면 어떨까, 그런 전략을 좀 보고 있는데요. 아, 그렇게 계획대로 한번 가볼까? 자, 여기에, 자, 상으로 자꾸 그 양득이 가능하죠. 대차 후에 승분제 보겠다 상대 그 뜻이 그런데, 그 저는 일단 그 여기가 이 자리가 계속 그 땡기네요. 땡기죠. 여기 그 땡겨. 자, 병을 거나 병을 이렇게 걸고 둔다면은, 자, 이 수가 그 약간 까칠한데, 그 아니면 지금 그 상대 그 마도 있고요. 아, 그 잠다고 그 그냥 그 내줄 수 없고. 자, 다음에 상대포가 그 어딘가 가야 되는데, 그 다음에 쌍마 이렇게 거는 자세가 좋으니까, 자, 포마타 들어옵니까? 기스로? 그러네. 아, 그 둔다. 그 진짜 그 두고 있다. 자, 여기 포요. 그 천천히 뭐 잡아도 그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서 자, 이거 한 수 보고 있는데요. 당겼을 때 이거 한 수 보고 있는데, 자, 어차피 자, 포는 자, 운명했죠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좋아요. 자, 포보다 일단 말을 기마를 이렇게 먼저 잡아야겠죠. 자, 설마 여기 포가 불순하게 여기에 그 마가 있으니 그 여기에, 자, 이거는 거의 뭐 동춘 서커스 아닙니까? 그 서커스 못하지. 마가 또 잡을 수도 있잖아.
10초 남았습니다.
병을 잡아야죠. 그게 아닌가? 아니, 그 데이터에 없었는데, 그 장군은 이게 뭐야? 그 데이터에 없었는데. 자, 사네요. 자, 포는 포를 이렇게 잡을 수 없고, 그 사네. 아, 그리고 잡는다. 그 뭔가 자, 그럴싸하다. 어? 자, 이거는 그 아니지 않습니까? 자, 우리 포는 이렇게 못 사냐? 자, 여차는 그 저는 그 잡을 각오가 돼 있는데, 그게 아닌데? 그게 아니고 케어 아니에요? 그 저 잘못 본 거 아니죠? 자, 피니시블로 풀파워 테르탄바에 효! 수고했습니다.